고등수학(하) 개념 플러스 유형교재 유형편 문제 풀이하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 단원인 함수에서 유리함수 유형 12번 유리함수의 합성 fn제곱의 꼴. 유형 12 유리함수의 합성 fn제곱의 꼴. 함수 f에 대하여 f1제곱은 f이고 fn 플러스 1제곱은 f 합성 fn제곱, n은 자연수라 할 때 fn제곱 k의 값은 다음 1, 2 중에서 편리한 방법을 이용해서 구합니다. 1번 f1제곱 x, f제곱 x, f세제곱 x를 차례대로 구하여서 fn제곱 x를 구한 다음 x 대신에 k를 대입합니다. 두 번째, f1제곱 k, f2제곱 k, f3제곱 k 각각 합성함수의 함수값을 구한 다음 규칙을 찾아서 fn제곱 k의 값을 구합니다. 40번 유리함수 fx는 x 더하기 1분의 x 빼기 3에 대하여 f1제곱은 f고 fn 플러스 1제곱은 f 합성 fn제곱, n은 자연수라 할 때 fk제곱 x가 x를 만족시키는 자연수 k의 최소값을 구하시오. F1제곱 x는 x 더하기 1분의 x 빼기 3입니다. F제곱 x는 x 더하기 1분의 x 빼기 3 더하기 1분의 x 더하기 1분의 x 빼기 3 빼기 3입니다. X 더하기 1분의 x 빼기 3 더하기 x 더하기 1, 분모가 이렇게 되고 분자는 x 더하기 1분의 x 빼기 3 빼기 3x 빼기 3이 되겠습니다. 자, 분모의 분모와 분자의 분모가 같으므로 약분이 되고 정리를 하면 2x 빼기 2분의 마이너스 2x 빼기 6이 되겠습니다. 약분하면 x 빼기 1분의 마이너스 x 마이너스 3이 되겠습니다. F세제곱 x를 구하면 x 더하기 1분의 x 빼기 3 빼기 1분의 x 더하기 1분의 마이너스 x 더하기 3 빼기 3이 되겠습니다.
자, x 더하기 1분의 x 빼기 3 빼기 x 빼기 1 분의 x 더하기 1분의 마이너스 x 더하기 3 빼기 3 x 빼기 3. 분모의 분모와 분자의 분모가 같으므로 약분을 하고 정리를 하면은 마이너스 4분의 마이너스 4x가 되어서 x가 됩니다. 그러므로 f 세제곱의 x가 처음으로 x가 됩니다. K는 3이 되겠습니다. 41번 유리함수 fx는 x 빼기 1분의 x 더하기 1에 대하여 f1제곱은 f, fn 플러스 1제곱은 f 합성 fn제곱, n은 자연수입니다. 이것이라고 할 때 f100제곱 3의 값을 구하시오. F1제곱의 x는 x 빼기 1분의 x 더하기 1입니다. F 제곱의 x는 x 빼기 1분의 x 더하기 1 빼기 1분의 x 빼기 1분의 x 더하기 1 더하기 1입니다. X 빼기 1분의 분모는 x 더하기 1 빼기 x 더하기 1이 되고 분자는 x 빼기 1분의 x 더하기 1 더하기 x 빼기 1이 됩니다. 분모의 분모와 분자의 분모가 같으므로 약분을 하고 정리를 하면 분모는 2가 되고 분자는 2x가 되어서 2로 약분하면 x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f 세제곱 x는 x 빼기 1분의 x 더하기 1이 되고 f 4제곱 x는 x가 될 겁니다. 이런 식으로 f2n의 x는 x가 되고 f2n 더하기 1제곱 x는 fx가 되겠습니다. 그러므로 f100제곱 x는 x이므로 f100제곱 3은 3이 되겠습니다. 42번 유리함수 fx는 x 더하기 1분의 x에 대하여 f1제곱은 f, fn 더하기 1제곱은 f 합성 fn제곱, n은 자연수입니다. 이것이라고 할 때 f10제곱 2의 값을 구하시오.
자, f1제곱의 x는 x 더하기 1분의 x이고 f제곱 x는 x 더하기 1분의 x 더하기 1분의 x 더하기 1분의 x입니다. 정리하면 x 더하기 1분의 x 더하기 x 더하기 1분의 x 더하기 1분의 x, 분모의 분모, 분자의 분모가 같으므로 약분을 하면 2x 더하기 1분의 x가 되겠습니다. F세제곱 x를 구하면 2에 x 더하기 1분의 x 더하기 1분의 x 더하기 1분의 x가 되고, 정리하면 x 더하기 1분의 2x 더하기 x 더하기 1분의 x 더하기 1분의 x가 되고, 분모의 분모, 분자의 분모가 같으므로 약분을 하면 3x 더하기 1분의 x가 됩니다. 즉 f n제곱 x는 nx 더하기 1분의 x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f 10제곱의 x는 10x 더하기 1분의 x가 되고, f 10제곱의 2는 10 곱하기 2 더하기 1분의 2가 되어서 21분의 2가 되겠습니다. 43번 유리함수 y는 fx의 그래프가 오른쪽 그림과 같고 f1제곱은 f와 같고 fn 플러스 1제곱은 f 합성 fn제곱 n은 자연수라고 할 때 f99제곱 1의 값을 구하시오. 점근선의 방정식이 x는 마이너스 2, y는 마이너스 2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y는 x분의 k 그래프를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2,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2만큼 평행이동한 그래프이고, 이것은 y는 x 더하기 2분의 k 빼기 2입니다. 그런데 이 그래프가 0,1을 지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0,1을 대입하면 1은 2분의 k 빼기 2가 되고 2분의 k는 3이고 k는 6입니다. 그러므로 y는 x 더하기 2분의 6 빼기 2이고 이것을 다시 써보면 x 더하기 2분의 6 빼기 2x 빼기 4가 되어서 x 더하기 2분의 마이너스 2x 더하기 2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f1제곱 x가 x 더하기 2분의 마이너스 2x 더하기 2이고 f제곱 x는 x 더하기 2분의 마이너스 2x 더하기 2 더하기 2분의 x 더하기 2분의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x 더하기 2 더하기 2가 되겠습니다. X 더하기 2분의 마이너스 2x 더하기 2 더하기 2x 더하기 4분의 x 더하기 2분의 4x 빼기 4 더하기 2x 더하기 4입니다. 분모의 분모와 분자의 분모가 같으므로 약분하고 2x, 2x 없어지면은 6분의 6x가 됩니다. 약분을 하면 x가 되겠습니다. 즉 f의 2n제곱 x는 x가 되고 f의 2n 플러스 1제곱 x는 fx가 되겠습니다. 그런데 f99의 1을 구하라고 했으므로 이것은 f의 이 함수값을 구하는 것입니다. 자, f1은 1 더하기 2분의 마이너스 2 더하기 2가 되어서 0이 되겠습니다.